오늘도 지혜자에게는 그 얼굴에서 그 지혜자의 그 모습과 행함과 얼굴의 표정에서 다 나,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늘 듣는 소리가 사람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말을 종종 많이 듣게 되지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어른들의 이런 모습 속에서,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미 얼굴에서 그 사람의 그 삶의 여정이 때로는 보이고 그리고 나타나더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얼굴에서 어, 광채가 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팔 장에서도 지혜자다, 그리고 전도자가 이제 말하는 어, 지혜자의 삶, 그래서 헛된 삶이 아니라 정말로 토부한 삶, 지혜자의 좋은 삶이 나타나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거를 이제 실천사항들에 대해서 칠 장부터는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에서는 특별히 어, 얼굴에서 나타나야 된대요. 우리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변한대요. 얼굴에서 이미 드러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잠언서가 아니고 전도서인데 갑자기 이제 지혜자의 얼굴이 드러나야 된다고 합니다. 어제 칠 장에서는 지혜자가 있다고 하는데 지혜에 참된 그분, 그 이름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도서도 결국은 무엇을 말하느냐, 참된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 경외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땅에 악인을 보내시고 이 땅에 통치자를 보내시고 이 땅에 우리에게 삶의 어떠한 어려움과 힘겨움들도 주실 때가 있어요. 즐거움과 기쁨도 주십니다. 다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세계 정세와 어떠한 뉴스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던 그 로마 시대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암흑기라고 평해지는 주의 말씀이 한 점도 이렇게 선포되지 않았다라는 그 암흑기를 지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에서 딱 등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말씀의 그 가문 가운데서 예수님이 등장하시기까지의 제국이 몇 번이고 교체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 그 제국은 어디예요? 우리 잘 알듯이 로마입니다. 로마도 하나님이 들이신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바울의 서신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바울 서신이 열 몇 편이 되는데 그때는 그 서신서들에 대한 그 지금 이야기가 여러분 굉장히 생각해 보십시오. 언어가 일단 통일이 돼 있습니다. 어디로 그냥 보내도 헬라어로 써서 보내면 많은 이들이 읽을 수 있는 시대예요. 근데 팍스 로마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자유롭게 어디로 행하시고 절로 행하시고 할 수 있었던 것도 여러분 이미 팍스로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어디를 가든 그렇게 막힘없이 갈 수 있었던 것도 그의 물론 신분 자체가 로마 시민권이 있었기도 했지만 그의 그 행함과 그의 지금 어떠한 복음 사역을 위한 노력을 그냥 열심히 한 것도 사실이지만 효과적이고 파급적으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로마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한결같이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때와 그의 그 사도들의 사역하던 그때가 로마이었던 이유가 있다. 여러분, 세상 만물을 그리고 세상에 있는 역사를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장을 이해하는데도 왕을 세우시고 집권자를 세우시고 때로는 그 집권자의 말에 우리가 순종하고 때로는 그 집권자의 말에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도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들, 저기 이단입니다. 이단. 이단들은 군대를 안 가겠다고 자기네들의 자발적 결정에 의해서 군대를 안 간답니다. 근데 저도 옛날에 의구심이었습니다. 군대 가면 뭘 가르칩니까? 가장 먼저 훈련병 때 총기 사용법을 가르칩니다. 총기를 왜, 왜, 왜 사용합니까? 그래서 저도 배웁니다. 그때 기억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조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쏠 때는 꼭 가슴 윗부분을 쏴라. 그래야지 한 방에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잘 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군을 안 죽이면 우리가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성경적 가르침에서 배치되는 거 아닙니까? 살인하지 말지니라. 어쩌면 그 이단들이 말하는 게 통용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다면. 하지만 이건 잘못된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권세에 순종해야 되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또한 나라를, 그래서 칼빈도 이렇게 말합니다. 방어적 입장에서의 공격은 해야 한다. 왜 당할 수가 없거든요. 약탈을 당하고 수탈을 당하고 우리 있는 그 성경에서 늘 나오는 노인과 어린아이와 약한 자가 침탈을 당하고 살인을 당하는 걸 우리는 지켜볼 수 없어요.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방어적 입장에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아가서 약탈하는 입장은 하면 안 되지만 방어적 입장에서 전쟁을 치러야 되면은 왕의 권위 아래 전쟁을 취해야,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신학적 정리들이 필요합니다. 무작정 살인하지 않아야 되니까 군대를 안 간다. 잘못된 신학적 접근입니다. 성경을 오해하고 있는 거지요. 그런 면에서도 여러분, 세상의 법에도 우리가 정말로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런 그리스도인이야, 이런 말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왕의 말에 무조건 불순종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앞에 있는 정치와 어떠한 세상 집권자들의 말에 무조건 안 따르라는 게 아닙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이렇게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고 기도함으로 바뀔 수 있도록. 그리고 때로는 지금 당장 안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인내하고 견디면서 우리의 처한 환경에서, 주어진 환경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떠한 기독교적 입장들에서 나아가서 우리가 운동을 하자 이러신 분들이 많, 많이 있습니다. 그게 꼭 옳은 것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제가 헛되다 말하는 게 아니라 꼭 옳다고 말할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시작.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라. 세상 집권자들의 말을 때로는 지키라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반대한다고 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그래서 저도요, 목사이지만 전 색깔이 없습니다. <laughs> 정치적 색깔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요, 때로는 뉴스에서 나오면 저도요, 화가 나고 때로는 어떤 입장들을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혼자 중얼거리려고 합니다. <laughs> 어떠한 가족, 가족이랑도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떠한 색깔을 드러내려고도 안 하고, 그래서 때로는 옳다 그르다를 분별해야지 그게 어떠한 색깔적 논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걸 떠나서 저게 그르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입장입니다. 저 사람을 세우신 이는 하나님이시요. 오늘도 저분을 변화시킬 분도 하나님이시요. 인정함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이 자를 통하여서 무슨 일을 하시기를 원합니까? 저희는 그걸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절부터 이제 해석을 할 때 무조건 그러면 순종해야 됩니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이 해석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당겨서 봅시다. 어차피 저희가 다 읽었어야 되는데 못 읽은 것뿐이에요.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팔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내가 희락을 찬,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라. 어떻게 하래요? 이게 제가 얘기한 carpe diem, memento mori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하라고요? 먹고 마시는 일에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단순히 잘 먹고 잘 먹어라 이 말이 아니라 우리의 처한 환경과 우리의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고 그것들을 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애들에게 주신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에 합하든 합하지 않든, 저 사람이 악인이든 의인이든, 여러분, 그래서 의인을 보고 내 주변에 있는 존경하고 본받아야 될 사람이 보면 그냥 본받으면 되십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의인들, 훌륭하신 분들 본받는 건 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악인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반면교사라고 하는데요. 분명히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면 제 삶에 굉장히 어려움을 주고 힘겨움을 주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뭐 집권자, 위정자, 때로는 권세 있는 자들일 수도 있고 악인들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것을 빼앗아가고 힘겹게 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저도 꽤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이 모든 게 하나님의 통치와 나에게 주시는 또한 그것도 즐거움이라고 한다면, 삼 장 기억나시죠? 전도서 삼 장. 그런 때가 있대요. 슬플 때가 있고 괴로울 때가 있고 내가 때로는 잘 될 때도 있지만 못 될 때도 있고 뺏길 때도 있고 <laughs> 돌 맞을 때도 있대요. 근데 그걸 즐기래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이유가 됩니다. 뺏겼어요. 근데 이것도 배움이잖아요. 아, 많이 안 뺏기고 요거 조금 뺏기고 배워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삶의 수업이지요. 요거 조금 뺏기고 아, 이럴 수가 있구나. 그래서 다, 다행이다. 그리고 어느 날 아, 와이프에게 하지 말랬는데요. 주차장에서 아내가 차를 이렇게 빼는데 긁은 거예요. 아, 이렇게 좀 많이 빼가지고 쏙 하면은 될 텐데 이렇게 하다가 쏙 나오다가 옆에 차를 긁은 거예요. 범퍼를. 전화가 왔어요. 아침 일찍. 제가 좀 새벽 예배 끝나고 가서 자고 있었는데 <laughs> 전화가 와서 긁었어 어떡해 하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기다려봐라. 내가 내려갈게. 그래서 내려가서 거기 이제 옆에 차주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뺑소니잖아요. 안 그러면 전화를 안 하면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해서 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그 앞에서 그냥 바로 합의금하고 보험료가 할증되면 안 되니까. 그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이제 올라와서 같이 하려고 하다가 이제 보내버리고 이제 저는 아침에 식사하고 출근하고 저녁에 와서 이제 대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 어쩌고저쩌고 미안하다고 자기 어쩌고저쩌고 별로 말 안 했습니다. 그것도 배움이다. 요거 조금 내고 아 이제 운전을 똑바로 해야겠다 인식이 들었다면 됐다. <laughs> 그걸로 만족한다. 그 배움일 수 있습니다. 큰 사고 안 나고 조그만한 걸로 그 값어치를 지불하고 그리고 너무 큰 악인 만나지 않고 요즘 얼마나 이상한 사람 뭐 힘겨운 사람 많습니까? 그래서 뭐 한동안은 칼부림 나고 뭐 그냥 지나가는데 그냥 갑자기 찔러서 죽었어요. 그것도 뭐 어디 길거리 뭐 외진 곳도 아니에요. 대로변에서. 얼마나 그게 인생 가운데 큰 참사입니까? 근데 그런 일 당하지 않고 그냥 조그만한 어떠한, 그것도 나쁜 일일 수 있겠지만 악한 일을 당해도, 악한 사람을 만나도 하나님 이 정도는 아니어서 다행입니다 라면서, 여러분 때로는 그 슬픔이, 그 아픔이 저로 하여금 다행이다가 나올 정도가 되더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희락과 찬양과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것들에 만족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결론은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하, 행해지는 일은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도 없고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사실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자대로 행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해 아래서 일어나는 일들이 여러분 우리가 측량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감히 알 수 있습니까? 나에게 찾아온 기쁨과 꼭 즐거움만이 나에게 유익이고 나에게 배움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때로는 악인이, 때로는 통치자의 압제가, 억울한 일이 당했을 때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일 수 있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행사를 보며 우리가 알지는 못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뜻하심을 발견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 얼굴에 무엇이 나요? 광채가 나는 거예요. 어떠한 순간에도. 근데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분은 분명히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데 얼굴에 광채가 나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며, 그래도 하나님, 지혜자가 얼, 어떤 얼굴에 광채가 나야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며 가는 이들, 그게 우리의 삶이요 여정이요 오늘도 전도자가 말하는 그 얼굴에 광채가 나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